자, 박한이 선수 오래간만이에요.
예, 안녕하십니까.
그, 예.
삼성라이온즈 박건희 선수입니다.
이제 코치로 이제 하는 걸로 이제 보도가 됐는데, 음, 언제 그 이제 그 합의가 됐어요?
예. 저 처, 처음에 좀 얘기가 오고 가긴 했는데 확정난 게 없어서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 상황에서 그냥 기사 났을 때 그때 확 결론이 난 것 같, 났, 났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그 코치 제의 받고 좀 어떤 느낌이었어요?
어, 한편으로는 좀 긴장도 많이 되고요.
예.
이제 부담도 많이 됐었고 그렇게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또 제이의 저 선수, 저 코치로서 전성기로서 조금 기대감도, 아, 좀 설레기도 하고 조금 어떻게 좀 잘해봐야, 잘해봐야 되지?
음, 음, 음. 네.
그런 생각도 좀, 그 기대감이 좀 많이 찼죠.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어, 내하고는 뭐 베트남에서 한번 만났잖아요. 재능 기부 하러 와서.
예, 예.
네. 그 이후에도 내가 알기로는 이제 재능 기부라든지 이런 걸 많이 했거든요. 주로 어떤 걸 많이 했습니까?
원래는 저쪽에 이제 봉사활동식으로 해서 저번에 제가 사회봉사 그쪽으로 해서 좀, 어, 급식이나 저 장애인분들 이렇게 좀 많이 도와주고 챙겨줬는데 그쪽을 좀 자주 갔었어요.
네. 네. 음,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음, 저도 이제 느낀 바도 많고 그래서 했는데 요즘에 좀 코로나가 또 심해지고 막 하다 보니까 좀 찾아보지도 못하고 조금 아쉬움이 많았죠.
네. 음, 음, 음. 네. 정말로 이제 다 알려진 바와 같이 조금 이제 어, 어, 그런 어려움도 당하고 했는데 그래도 좀 인생 경험이라 그럴까 그런 면에서는 느끼는 게 좀 많지 않았겠어요? 그,
예, 엄청 많았죠.
네.
어떻게 제가, 음, 이런 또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자숙 기간을 가지면서 한편으로는 반성의 기간도 되고 그리고 또 못한 이제 가족들이랑 또 시간도 많이 보내보고 그러면서 조금 뭐랄까 좀 어쨌든 팬분들한테 제가 어쨌든 죄송한 거를 했기 때문에 음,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힘들었고 그리고 또 좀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그전까지만 해도 좀 팬분들한테 좀 많이 보는 것 자체가 힘들었어요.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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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좀 반성의 기간도 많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보답할 수 있는 기회가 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에 어떻게 좀 해봤는데 어쨌든 좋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아마 음, 팬분들을 찾아뵙고 또 한 번에도 사죄를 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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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좀 어떤 그 지도자가 되고 싶어요? 자기 나름대로 그리는 게.
어, 저 같은 경우는 소통의 지도자를 하고 싶어요.
네.
제가 선수할 때도 어, 코치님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실력도 많이 늘게 되고 그 부분에서 좀 어, 소통이라는 자체가 저도 이제 후배들하고 이제 대화를 많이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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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제가 슬럼프 빠졌을 때도 좀 코치님들하고 대화를 많이 하면서 그 슬럼프도 극복을 많이 했었고 그런 부분에서 제가 후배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을 후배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제가 후배들한테도 보고 배울 점이 또 많단 말이에요.
음. 음. 네.
어떻게 보면 소통하게 되면 또 마음의 저 문이 열리고 하다 보면은 저, 또 저도 배울 점이 많고 그 후배들도 저한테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제가 만약에 코치를 그리는 거는 저는 소통의 코치를 하고 싶어요.
네. 음. 음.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삼성 왕조 시절에 쭉 있다가 지금 삼성이 전력이 많이 약화돼 가지고 최근에 성적이 안 좋잖아요.
예.
금년에 이렇게 밖에서 봤을 때 막 그 굉장히 안타까웠을 건데 좀 어떤 시각이었어요?
아, 참 어떻게 보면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생각을 보면 어, 이런 그 부분을 갖다가 후배들이 조금만 치고 올라와 준다 그러면은 더 좋은 성적이 나오고 팀에 대한 어, 개인이 아닌 음, 팀을 위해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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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예.
예, 눈여겨 좀 본 삼성 라이온즈 선수, 눈에 들어오는 선수가 좀 있었나요? 금년에 밖에서 볼 때?
음, 어쨌든 뭐 지금 그래도 구자욱이나 음, 김지찬?
예, 예, 지찬이, 예.
예, 그런 애들이 좀 빠릿빠르게 잘 움직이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보니까 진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저는 눈여겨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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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권오준하고 이제 권혁은 지금 은퇴를 했잖아요.
네.
어, 어제 통화를 했어요?
예, 통화 한번 했습니다.
뭐라 그래요? 어.
아, 뭐, 뭐, 잘 됐다 하고, 저도 이제 축하한다, 이제 고생했다고 인사도 나누고, 언제 좀 밥 한 끼 먹자라는 식으로 대화하면서 아마 좀 조만간에 한번 봐서 제가 밥 한 끼 먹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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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아, 그래요. 삼성 팬들은 기대가 상당히 크거든요. 최근에 성적도 안 좋으니까. 뭐, 삼성 팬들에게 한마디 뭐, 한번 해보죠.
예. 음, 제가 이제 지도자로서, 지도자로서 조금 어떻게 뭐 말로 이렇게 표현을 할 수는 없지만 그냥 팬분들이 그 사, 사랑해 주시는 만큼 응원해 주시는 만큼 어, 선수가 아닌 지도자로서 좀 최선을 다해서 성적이 날 수 있도록 많이 어드바이스를 해줘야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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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저 팬분들한테 제가 보답하는 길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요. 어쨌든 이제 그 뭐 훌륭한 지도자 길로 이제 접어드는 건데 지도자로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